In three persons, blessed Trinity. Ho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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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ough the darkness.
집회는 두 번째지만은 우리 흑인 복음화 운동이 케냐 집회에서 시작이 되겠습니다. 몇 년 전에 그 이 조영기 목사님하고 같이 이 강사로 참석해서 우리 케냐에서 집회한 적이 있습니다. 에, 그때 아마 우리 흑인들 좀 알게 됐고, 이번에는 우리가 본격적인 복음의 문이 열리게 된 것입니다. 어, 그래서 이 케냐에 일어나는 문제들을 좀 먼저 이해를 해야 되겠습니다. 어, 에이즈 환자가 한 이백만 명 된다고 합니다. 지난 토요일 제가 전화를 받았는데 어, 매주인지 매월인지 모르겠다 사천육백 명씩 증가된다고 합니다. 현 상태가 그렇게. 그 다음에 이제 그, 어, 영어로는 street children이라고 하는 애들이 길거리 나와 집에 안 되고 집 나온 아이들이 많다고 합니다. 물론 어른도 있지만 주로 여섯 살에서 십팔 세까지 이렇게. 우리가 뭐 저 아이들 꼭 만나자 이런 말은 아니겠지만 참고는 해야 되겠죠. 그런데다가 어, 제도가 일부 어, 다처제로 돼 있는 그런 나라입니다. <clears throat> 그런데다가 어, 빈부 차이가 상당히 그 격심한, 그렇겠죠 아무래도. <clears throat> 어, 문제는 지금 교회입니다. 케냐 지역에 있는 교회. 이 교회는 지금, 지금까지 해온 겁니다. 대중 집회를 굉장히 선호하는. 그리고 이제 은사 집회를 많이 선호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굉장히 그 신비주의 형태라고 봅니다. 이런 걸 선호합니다. 그런데 전도가 안 되집니다. 자기들도 전도가 안 되짐을 스스로 확인했습니다. 너무 안 되니까. 이 세 가지가 전도되질 리가 없지요. 우리도 대중집회 하지만은 대중집회를 중심으로 해갖고 전도가 안 되지죠. 아마 여러분 케냐 가보면 뭐 놀랄 겁니다. 집회할 때 이 사람 찬송하는데 보면은 막 굉장합니다. 찬송할 때. 막 열기가 대단합니다. 원래 그 흑인들 좀 열기 있지 않습니까? 거기에다가 막 이렇게 대단합니다. 그런데 딱 개인으로 돌아가면 힘 없습니다. 개인으로 돌아가면 완전 무능합니다. 전도 안 되집니다. 제가 그때 설교를 몇 번 했는데 하면서 이분들이 자기들 스스로 이제 고백을 해요. 아, 우리가 이 지금 새로 시작해야 되겠다. 이렇게. 그런 이 상황이 지금 그 케냐 상황입니다. 현 상황. 어, 케냐가 뭐 영국 시대 또 뭐 여러 가지 이 사람들이 그런 무슨 지금 이제 나라 전체 뭐 이런 여러 가지 그들은 뭐 여러분 책에 다 나와 있으니까 보시면 되겠고 지금 현 상황이 그렇다. 그러나 케냐에 관한, 관한 하나님의 계획이 있습니다. 이걸 우리가 발견해야 되겠죠. 사실은 칠십 개 아프리카 살릴 현장입니다. 케냐가. 여러분 뭐 나이로비란 말 들어봤죠? 케냐의 나이로비는 유명한 데입니다. 그만큼 흑인 나라 중심이라, 중심이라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뭐 누가 지은지는 몰라도 나이로비 가보니까요, 건물도 잘 지어놨어요. 그, 그 안에서만. 다른 데서 이제 지었겠지, 와서. 그리고 막 건물도 굉장히 그 뭐, 어, 예술적으로 이렇게 우리 한국에서 찾아보기 힘들 만큼 잘 지어놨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무슨 컨퍼런스 같은 것도 보니까 막 이렇게 이, 그 홀이 아주 막 모양을 잘 해가지고 크게 이렇게 해놨습니다. 이 칠십 개 살릴 수 있는 나라, 아프리카를 살릴 수 있는 중심 국가가 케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주 이분 중요한 하나님 계획 가지고 있죠. 그 정도가 아니고 할렘가라든지 나머지 미국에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흑인가를 살릴 수 있는 중요한 요원이 여기서 나올 수 있습니다. 암만 그래도 어, 이, 이 할렘가에 있는 사람 흑인들 고향이 여기이기 때문에요. 통합니다.
지금 문제는 이제 그 미국에 있는 흑인들이 제일 큰 문제가 뭔가 하니까 이 아메리카가 우리나라가 아니다 하는 거기에 제일 문제가 있습니다. 그 사람들 보고 뭐 주로 그 사람들 자기들 아프리카 사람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러기 때문에 여러 가지 문제 있는 가운데 만약 아무리 흑인을 할지라도 이게 내 나라다 이렇게 이리 되지면 문제가 달라지는데 내 나라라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막 마음대로 행동하고 파괴하고 막 그렇게 또 대우도 못 받는 데다가 뭐 여러 가지 복합이 돼가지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런 할렘과 이거는 지금 뉴욕에 있죠. 그러나 엘에이라든지 지역 지역마다 흑인가는 다 있습니다. 다 있고 뉴욕의 할렘가에 조금 특별하게 많이 모여있다 뿐이지 제가 보기로는 엘에이의 흑인들은 더 무섭더라고요. 더 심각한 이런 이런 상황이더라고요. 밤에 이렇게 다니보면서 낮에 이런 데 보면 길에서 이렇게 앉아있는 사람 참 많습니다. 흑인 중에 마약 취해가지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조금 외국 나가셨을 때는 참고하셔야 됩니다. 이런 분들 많고요. 이런 사람들의 고향이 아프리카니까 여기 지금 우리 지금 중심부에 지금 들어가게 된 겁니다. 그래서 아마 할렘가 운동이 지금 잘 일어나고 있는데 에, 할렘가 집회를 위한 준비 단계로도 볼 수 있다. 어, 그렇게 보죠. 그렇게 하나님의 계획이 틀림없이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 집회에서는 요원을 찾지만은 우리가 원 미국에 집합되어 있는 요원들의 이 준비 단계일 것이다. 이렇게 하나님의 계획이 그런 의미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조금 이번에 임해야 되겠습니다. 참여하는 것 자체로 하나님은 많은 영광을 받으실 것입니다. 그 오네시모와 같은 이런 사람들, 아, 갈릴리 지방에 있는 사람, 이런 사람 같은 이런 사람들의 집합소라고 볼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사람들을 살릴 수 있는 어, 요원이 모인 집합소입니다. 특히 케냐는. 또, 또 한쪽 면으로 보면요, 세계 최대 교단을 형성할 수 있는 이런 큰 밭이 있습니다. 엄청난 또 밭이지 이게. 근데 이 사람들은 이런 교단 형성에 굉장히 <clears throat> 하나 되는 데가 있어요. 또 흑인들끼리 쫙 이렇게. 우리가 제대로 답만 준다면 빨리 문이 열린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기회에 하나님은 케냐에다가 전도훈련 시기는 올바른 신학교가 필요하다. 이런 계획도 있습니다. 지금 그 케냐 사람들 가운데 목사님들 중에 학교 한 몇 달 다니다가 목사 안 되는 사람 참 많아요. 시골에서 그냥 좀 놀고 있다가 와서 이렇게 이런 사람도 많습니다. 그러면 자기들 자체가 돌아가서 뭐 해야 될지 몰라요. 이런 그런데다가 메시지 정리가 막 그냥 안 된 게 아니고 전혀 안 돼 있습니다. 그 중에 좀 똑똑한 사람들도 있는데 대부분이 전혀 안 돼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올바른 신학교가 필요하지 않느냐. 미국이나 한국에서 들어가가지고 막 이렇게 대강대강 자고 공부를 하다 보니까 더 그런 문제가 나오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좀 철저히 훈련을 시켜야 될 것이다. 이런 보고요. 자료 공급이 절대로 필요합니다. 여기는. 이 사람들은 뭐가 없냐? 아주 경제적으로 어렵다. 어떤 선교사님이 환자를 고쳐놨더니 환자가 낫고 난 뒤에 도망가 버렸어요. 왜 도망갔냐니까 돈이 없어가지고. 그래서 병원 운영도 잘 안 된다고 합니다. 그분 말에 할 것 같으면. 에, 그러니까 이런 상황입니다. 지금 이 케냐가. 아프리카 칠십 개 중에 제일 뛰어나다고 한 나라가 그렇습니다. 어, 우리는 지금 이것을 단순하게 받아들이지 말고 어, 흑인 복음화 운동으로 어, 연결을 시켜야 되겠습니다. 원래 이 흑인들은 아주 그 율법의 희생, 희생자들이죠. 노아 시대에 노아가 지금 함의 후손을 저주했는데 그때부터 이 흑인들이 이게 많은 저주 가운데 실제로 빠졌습니다. 어, 보니까 이게 지금 창세기 구 장에 나오는 사건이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 흑인들은 율법의 희생자라 그렇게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복음에는 보면요, 초대교회가 선교 문 열자마자 제일 먼저 만난 사람이 흑인입니다. 에티오피아. 사도행전 팔 장 이십육 절에서 사십 절. 세계 선교 문 열리는 제일 첫 번째 멤버가 누구냐 할 때 이 흑인이라는 사실에 우리는 귀를 기울여야 됩니다. 좀 눈을 돌려야 됩니다. 에, 물론 그 사마리아도 그렇지만은 사마리아는 이스라엘 나라거든요. 이래서 첫 번째 딱 이 전도 문 열린 가운데 선교 문 열린 중에 바울 사도 같은 사람 움직이기 전에 초대교회 첫 번째 선교사, 선교 문 열어서는 에티오피아의 내시가 빌립과 만나게 된 것이죠.
그러면 우연한 일이 아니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여기에 대한 얼마나 많은 관심과 계획을 가지고 계시다. 그런 말이 됩니다. 아마 하나님은 지금 칠십 개 나라 저 아프리카와 하나님께서는 그 외에도 많은 지금 밑들 이게 더운 지방 거의 흑인들이니까 이 사람들과 이 사람들이 곳곳에서 도망하기도 하고 뛰쳐나오기도 해가지고 모여있는 미국의 현장과 이런 사람들에 대한 하나님은 계획은 굉장히 크다. 그렇게 우리는 봐야 됩니다. 지구 삼분의 일 속에 묻혀진 자원이 전부 이 흑인들 쪽에 있습니다. 사실은 또 개발할 것도 많이 있습니다. 할 능력 없으니까 이 사람들은. 어떤 면에서 이런 입장에서 놓고 볼 때 하나님은 이 복음이 가장 흑인에게 필요한 것일지도 모르고 땅끝까지라고 할 때 이 복음이 정말 그 흑인들을 위한 복음인지도 모릅니다. 그만큼 중요하단 말이에요. 지금 이 복음이 들어가면 노예 해방되기도 하고 여러 가지 얘기 나왔기 때문에 지금도 흑인들은 이 복음에 대한 굉장한 많은 걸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에게 왜 복음을 똑바로 전했냐 할 때 이 사람들이 알고 있는 복음은 상당히 그 박애주의로 이렇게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람들이 이해하고 있는 그 복음은 뭐 노예를 해방시키는 그런 인권운동으로 이렇게 이해하고 있습니다. 아, 그런 면도 있었거든요. 있었지만 우리는 잘 알고 있어야 되니까요. 또 이 사람들이 이해하고 있는 복음은 어떤 이렇게 구제운동 이런 걸 이해하고 있습니다. 맞는데 이게 지금 흑인을 다 망치는 겁니다. 복음은 이게 아니지 않습니까? 복음은 그게 아니고 그 위에 정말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흑인들도 하나님의 자녀가 돼서 세계 복음화에 동참하고 이런 일꾼이 이런 것입니다. 지난 토요일 날, 지난 그 지난 토요일 날 흑인 한 명이 군인인데 강서로교회 핵심 마치고 난 뒤에 저를 찾아왔더라고요. 이 사람은 완전 영혼이더라고요. 그런 사람도 있단 말이에요. 그런 사람 일꾼을 많이 키워내야 되겠죠. 그렇게 할 때 또 하나의 다른 하나님의 문이 열릴 것이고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축복이 임할 것이 아니냐. 어, 그러면 케냐에 가서 팀 사역 하실 분들이 반드시 좀 기억해야 될 걸 좀 얘기하겠습니다. 이런 입장에서 놓고 볼 때 팀 사역을 어떻게 해야 되겠냐. 첫째입니다.
기존 방법을 인정해요. 자꾸 너무 이렇게 안, 이렇다 이렇게 하지 말고. 그럼 그 사람들이 갑작스럽게 여러분 만나가지고 하루 만에 그게 딱 변한다는 거는 어떤 면에서 힘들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기존 방법에 대한 인정을 하시란 말이에요. 상상외입니다. 막 기존 게. 이 사람들 알고 있는 여러분하고 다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가면 막 갈등 굉장히 올 겁니다. 서로 간의 갈등이. 이 사람들은 막 노래 부르면 막 춤추고 완전 이거는 굉장합니다. 막 열광이 대단합니다. 그러다 딱 끝나면 그냥 <clears throat> 아무것도 없어요. 그러니까 좀 놀랄 겁니다. 우리처럼 막 진지하게 막 이런 게 없습니다. 근데 이 흑인들의 특징이라고 합니다. 아주 힘이 나거나 마음을 막 합칠 때는 막 춤을 추고 굉장히 은혜 받으면 조용해진답니다. 그게 흑인들의 특징인데 일단 제가 갔을 때 굉장히 조용했댔습니다. <laughs> 그러면 은혜 받았단 말이거든요. 그날 조용히 있길래 아, 이 사람들 왜 이런가 막 내가 갈등이 생기더라고요. 앞에 찬송할 때 보니까 막 굉장히 하더라고요. 막 이러다가 내가 메시지를 막 가만히 있어요. 뭐 중간에 메시지 하면 막 할렐루야 박수 이래야 될까 그런 것도 없고 막 가만히 있더라고. 그래서 나는 좀 분명히 알아듣긴 알아듣는 것 같은데 이 사람들이 왜 이럴까 이렇게 생각했는데 궁금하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제가 안 물어봤는데 물어본 것 같으면 자기 저를 위로한다고 그러겠지만 안 물어봤는데 그게 선교사님 이야기다. 목사님, 흑인들은요 굉장히 은혜 받으면 멍하게 가만히 있대요. 근데 이번에 저 사람들이 완전히 은혜 받아가지고 그 뭐 하여튼 가만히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래서 그렇구나. 에, 그래서 참고를 하셔야 됩니다. 찬송은 아주 잘합니다. 이 사람들이. 주로 보면 찬송이나 복음송 아주 잘합니다. 그래서 아마 이번에 미리 좀 음, 악기를 할 수 있는 사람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우리 좀 다락방에서 많이 부르고 있는 찬양이나 이런 걸 좀 갖고 들어가는 것도 괜찮겠다. 팀 사역 하시는 분들이 그런 좀 어, 새로운 어떤 그 찬양을 내용을 좀 구해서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그러면서 이 사람들에게 정말 새로운 간증을, 새로운 간증이라는 어떤 의미를 두고 하는 말인가 하면 이 사람들이 간증은요, 막, 막 기도하다가 막 은사 받고 막 이런 간증입니다. 근데 그것 말고 정말 하나님이 응답 주신 거, 새로운 간증. 또 너무 받은 것만 말고 하나님 안에서 너무 일어나는 그 기쁨, 막 이런, 이런 것들을 간증하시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 사람들 속에 아주 깊은 것을 건드려야 됩니다. 깊은 내면을 건드리는 그런 좀 간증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짧은 시간이지만 아주 깊은 걸 도려내는, 아마 우리 응답받았다 뭐 하려 이런 정도 이런 거 가지고는 변화시키지 못할 겁니다. 그래서 좀 깊은 부분을 좀 얘기하고 건드리는 좀 이런 그게 되어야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하려 할 때 <clears throat> 우리 지금 다락방에서 초창기에서 하던 그걸 그대로 해야 되겠습니다. 이 시작이니까요. 절대로 예수님 영접을 강요하지 마세요. <clears throat> 그리스도 설명을 잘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스도 설명하고 그리스도의 권세를 하나님께 설명해야 됩니다. 알아들었을 때 이제 영접하는 거예요. 흑인들에게 아마 예수 영접하는 기도하다가 많은 증거들이 날 것이다. 자칫 잘못하면 어떤 반응이 나는가 하면요. 거기에 온 사람은 전부 다 목사, 좀 중직자입니다. 여러분이 저 팀사역가 잘못 이걸 해버리면 자기들은 믿고 있다고 생각하는데 시원찮게 믿고 있으면서도 믿고 있다고 생각하는데 그게 너무 큰 걸 줄 수 있으니까 가능하면은 이쪽 부분보다는 그리스도에 대한 설명을 많이 하란 말이에요. 못 들어봤을 거거든요. 그 다음에 그리스도의 권세와 우리가 가지고 있는 권세에 대한 설명을 하게 될 때 이 사람들이 들으면서 하나님 역사가 나죠. 이제 하나님께서 주시는 역사가 일어나가지고 영접하게 될 때 성령께서 그 안에 역사하시게 되는 거죠. 성령께서 그와 함께 하시게 되는 이런 일들이 벌어져야 되겠습니다. 아, 그래서 조금 어, 아주 기본적인 거. 그러면서도 이게 자기들이 잘 알고 있는 게 아닙니다. 새로운 겁니다. 아주 기본적인 것을 하되 이거는 굉장히 수준이 높은 거예요. 예수 믿으라 이게 아닙니다. 그리스도에 관한 깊은 설명이에요. 간증. 그 다음에 그리스도의 권세에 대한 엄청난 간증이에요. 이게 되었을 때 영접. 영접을 굉장히 주의해서 하시군요. 어, 어떤 분은 막 팀사에 가가지고 영접을 해야 된다고 막 강조하는데 그럴 필요도 없어요. 이 사람이 정말 마음은 열고 내가 그리스도 영접하겠다 할 때 그것도 해야 되는 거죠. 어, 제 같은 경우는 오히려 반대로 어떤 사람이 영접하려면 좀 이따가 다음에 하자. 다음 주일에. 더 설명 듣고, 왜냐면 그건 너무 귀한 그리스도를. 왜냐 이 사람이 틀림의 시간이 있는 답이 나오면. 그래도 너무 이렇게 막 억지로 하지 마실 것. 어, 그리스도만 영접하기만 하면 구원받게 되는데 이런 설명들이 좀 어, 되어져야 되겠습니다. 특히 어, 여러분들이 케냐는 보통 지역이 아니기 때문에 성령 충만 받으시기를 바라고, 가시는 동안에 어, 비행기 안에서 좀 많은 기도 좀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게 정말 케냐 이분에 많은 열매가 나오도록 그렇게 기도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조금 준비하는데 막연하게 할 것이 아니고 무슨 준비가 필요한 거 하니까 가능하면은 준비하는데요. 메시지 바로, 바로 전할 요원과 통역 요원이 많이 있어야 됩니다. 영어를 알아듣습니다, 이분들이. 메시지 바로 전할 요원과 통역 요원이. 가능하면 미국의 일 점 오 세, 이 세들은 많이 들어가면 좋습니다. 많이 들어가서 이게 좀 통역이 되지고 직접 메시지하기도 하고 그렇게. 제일 그게 중요합니다. 어, 제가 전에 갔을 때 메시지 할 때 통역을 어떤 사모님이 하셨는데 영어를 잘하는 사모님이요. 그런데 이 사모님이 통역을 내가 가만 들어보니까요. 이 메시지가 그대로 전달 안 되고 다른 말로 자꾸 만들어갖고 자꾸 전달해요. 그래서 내가 그걸 알고 자꾸 말을 반복을 해봤거든요. 반복을 하니까 자꾸 피해서 자꾸 이렇게 해요. 틀리긴 안 하는데 자꾸 피해서. 그러면 이제 깊은 게 안 들어가도록. 그 뭐 왜 그런지 하여튼 그렇게 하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지금 이 부분에 굉장히 그걸 줘야 돼요. 물론 이제 그분이 이제 우리가 지금 다락방에 전하는 게 막 아주 깊이 확인한 복음에 접할 안 해봤기 때문에 그런지도 몰라요. 그래서 혹시 이 영어는 여러분이 미국에 사신 분이 저보다 잘할지 몰라도 또 내용 표현은 또 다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미국에서 부르는 우리 어, 찬양이라든지 이런 거를 좀 빨리 갖고 와서 케냐 갖고 들어가기 전에 한 제가 한번 봤으면 좋겠습니다. 어, 왠고 하면은 그 어, 영어 잘하는 분들, 분들인데도 미국에 오래 사는 분들이 저하고 얘기해 보니까 이 제가 볼 때 틀려진 표현이 많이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복음에 딱 맞는 은혜로운 표현, 그게 또 되어져야 되니까 영어로서의 <clears throat> 영어에 맞는 표현도 되어져야 되지만 그 은혜에 되는 그 정확한 표현도 되어져야 되니까 이런 걸 검토를 빨리 해가지고 케냐 들어가기 전에 그 만들어서 그렇게 들어가야 되겠어요. <clears throat> 그래서 제일 이 통역 요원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조금 어, 투자를 해서라도 통역 요원들을 많이 데리고 들어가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clears throat> 지금 제일 급한 게 통역이 된 자료를 갖고 많이 가지고 돼야 돼요. 곳곳에 이렇게. 제일 문제는 이게 통역해야 되니까 지금 이제 다락방에서 나온 옛날에 초장이나 기본 메시지 이런 것들을 영어로 많이 녹음을 시켜가지고 이거 갖고 들어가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지금이라도 빨리 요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이게 되는 만큼 역사가 납니다. 그러니까 너무 중요하지요. 그리고 지금 뭐 케냐 집회가 얼마 안 남았는데 어, 지금이라도 좀 급히 준비해서 가, 가지고 들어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하면 좋겠습니다. 어, 영어 통역할 때 너무 이렇게 그 미국에서는 고급적으로 그럴 필요는 없습니다. 좀 천천히 그 사람들 알아들어서 쉬운 말로 그렇게 해야 하면 될 것입니다. 어, 집회 시에는 이번에 <clears throat> 집회할 때는 핵심이 에, 미국에 관한 비전을 제시할 겁니다.
뭐 흑인들에게. 이 본론이 미국에 관한 비전을 제시해서 여러분이 미국을 살 수 있다. 뭐냐? 흑인가를 살 수 있다. 그렇게 했어요. 그러면 이제 저는 말을 할 때 흑인가라고 말할 때 통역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 거슬리지 않게 잘 표현하는 어떤 그런 단어를 좀 찾아내야 될 겁니다. 그래서 너무 흑인 흑인 이렇게 하면 거슬리니까 그 거슬리지 않는 이런 단어들을 많이 지금 준비를 해서 대강 그런 메시지가 들어갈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저번에 이번에 가서 또 이제 이야기할 때, 어, 흑인들 문제를 깊이 다룰 겁니다. 좀 이 얘기를 타치할 것이니까 그분들이 자존심 안 상하는 방향의 통역을 좀 준비를 해야 되겠고요. 하여튼 이번에는 좀, 어, 아프리카 사람들이 이 좀 요원이 일어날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 작정입니다. 어, 그 다음에 어느 정도 그 여러분 교회들이 이 아프리카의 요원이 나오면 조금 초청할 수도 있는 이런 그 준비들을 좀 하셔야 되겠습니다. 제가 갔다 온, 어, 워싱턴 한빛선교교회 우리 다락방 본부에서 그걸 운영을 하기로 했죠. 환영했는데 그 앞에 교회 목사님이 그 교회를 뒤에 목사님에게 팔았습니다. 파란 걸 우리가 이제 산 걸 인수했는데 앞에 교회 파란 목사님이 아프리카 케냐 갔다 와서 돌아가셨어요. 그거 왜 그러냐니까 거기 병이 올라가지고 어 무슨 이렇게 전염되는 병. 이분이 미국을 거기서 바로 갔다 미국을 바로 들어오면 미국인 철저히 검사를 하기 때문에 그게 되는데 아마 다른 제삼국으로 또 이제 다니다가 왔던가 봐요. 그래가지고 그렇게 돌아가셨다고 얘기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 좀 그만큼 어 질병 문제도 많습니다. 많고 어 제가 전에 한번 가보니까 생각보다는 그렇게 덥진 않더라고요. 여러분들 생각보다 덥진 않았는데 에, 조금 그런 질병 문제가 좀 많이 있다 이렇게 봐야 되고, 또 여러분이 이제는 한국 여기서 갔다가 오시는데 왕래하는데 시간과 굉장히 피곤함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기도를 많이 하셔야 되고요. 이번에 지금 케냐 가시는 분들이 좀 기도로 지금부터 준비하고 자료도 좀 준비하고 어, 또 세관 통과할 수 있도록 여러 가지 이렇게 예, 준비도 그런 데서 많이 시간 걸려요. 그런 준비를 좀 하셔서 이번 케냐 복음화 운동은 미국의 할렘과 연결될 수 있는 그런 중요한 운동이다. 이렇게 알고 어, 기도하시면 되겠습니다. 특별히 어, 못 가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이 케냐에 그 파송된 요원들이 교회적으로 좀 기도해 주시고 이번에는 많은 열매를 얻고 돌아올 수 있도록 그렇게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이 드디어 하나님께서 칠십 개국이 되는 아프리카 살릴 수 있는 중심국가인 케냐로 저희들이 복음 전하러 가게 됨을 감사를 드립니다. 요원들에게 영권을 허락해 주옵시며 우리가 언어도 통하지 않고 여러 가지 문화도 통하지 않는 곳에 그리스도 이름으로 들어가게 되사오니 이번 전무한 은혜를 베풀어 주옵시고 흑인들이 그리스도로 충격받게 하시며 숨겨진 제자가 일어나게 하시고 그래서 할렘가로 뛰어들게 하시며 미국 전역으로 흑인들을 살리는 요원들이 선교사가 일어나는 귀중한 집회가 되게 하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